자, 오늘의 주요 스포츠 소식 정리하겠습니다. 스포츠에디터 박철성 씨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정말 한편의 드라마였습니다. 저는 방송 때문에 하이라이트 장면만 이렇게 모아서 봤는데 하, 이대호 선수 정말 장합니다. 장해요.
네, 멋있죠?
그럼요.
올해 나이 서른세 살이에요.
음, 결혼을 했어요.
어, 어리구나. <laughs>
<laughs> 자, 조선의 사 번 타자 이대호가 일본을 무너뜨렸습니다. 어, 이대호가 일본 야구의 심장 도쿄돔에서 사무라이호를 침몰시키고 팀을 결승전으로 이끌었죠. 어제 일본 도쿄돔입니다. 어, 한, 어, 한국은 야구 국가대항전 프리미어 십이 일본과의 준결승에서 일본에게 사 대 삼 대역전승을 거뒀습니다. 일본의 괴물 투수 오타니 쇼헤이의 역투에 힘 한번 제대로 못 쓴 한국 타자들은 경기 마지막 이닝에 폭탄을 퍼부었죠. 영 대 삼으로 패색이 짙던 구 회 초에 점수는 순식간에 한 점 차로 바짝 따라붙었고요. 이, 이때 타석에 들어선 코끼리 이대호 선수입니다. 이 고쿠보 히로키 감, 일본 감독이 이대호 타석에 앞서서 마츠이 유키를 마운드에서 내렸죠. 마쓰이 히로토시를 올렸습니다. 이대호는 마쓰이의 사 구째를 공략했습니다. 이 타구는 아, 참 좌익수 왼쪽에 떨어졌는데요. 삼 루와 이 루수 주, 이 루 주자가 잇따라 홈을 밟으면서 승부는 뒤집혔습니다.
네.
또 정대현과 이현승이 구 회 말 일 번 타자들을 잘 틀어막으면서 승부는 한국의 극적인 역전승으로 끝이 났습니다. 어, 이대호의 이날 기록 삼 타수 일 안타 이 타점, 그 하나의 안타가 한국을 구했습니다. 이 도쿄돔을 가득 메운 사만 명이 넘는 일본 관중은 자국 리그에서 뛰는 조선의 사 번 타자 이대호를 바라보면서 망연자실 그대로를 연출해냈습니다.
아니, 어제 그 사실은 저도 이제 이 대구로 가면서 팔 회 말까지 삼 대 영이더라고요.
네. 네네.
졌다. 그리고 이제 안 봤죠.
아.
집, 아, 벌 수도 없었고, 이제 그 집에 가서 저희 집사람이 야구 어떻게 됐어? 물어길래 졌어! 이제 그렇게 얘기하고, 그래도 이제 <laughs> 스포츠 뉴스 한번 보는데,
네.
그럼요.
<laughs> 역전됐다고 그래서 저 맞아 죽는 줄 알았습니다. <laughs> 거짓말 시켰다고.
그렇죠. 네. 일본으로 가시죠, 뭐.
아.
<laughs>
<laughs>
아무튼 뭐 그렇게 해서 아무튼 김인식 감독 대단하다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됐는데, 예, 미국, 멕시코 이제 승자와 결승전을 하게 되잖아요.
네, 김인식의 힘. 네. 그렇죠.
근데 뭐 조금 엄살 같아요. 어려운 상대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어떻게 보세요?
그, 네. 일단 그, 아직도 어제 그 도쿄 대첩의 여운이 남아있지만 한국 야구 대표팀은 대역전의 감흥을 누르고 있죠.
예. 네.
마지막 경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일단 그 프리미어 십이 초대 챔피언 등극을 노리고 있죠. 오늘 오후 일곱 시 잠시 후에 열리는 미국과 멕시코전의 승자가 이십일 일 도쿄돔에서 우승을 놓고, 어, 다투게 됩니다. 김 감독은 선수단에게 평정심을 강조, 강조하고 있죠. 일단 그 멕시코가 결승전에 올라오면 조금 수월하겠지만 미국과 멕시코 모두 어려운 상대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최선을 다하겠다. 일단 그 결승전 선발 공개를 미루는 것도 최상의 결과를 얻기 위해서입니다. 뭐 그들도 물론 예상은 하겠지만 어, 그건 예상일 뿐이고요. 어, 선발 공개를 미룬다는 것도 그만큼 심리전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네. 음.
네.
일단 극적인 승리를 거뒀지만 세, 세리머니를 한국은 자제했죠.
네.
뼈아픈 패배를 당한 일본을 배려한 행동이었고요. 우승 확정 후에 더 신명나는 축제를 벌이기 위한 것이기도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김인식 감독님의 마음이 정말 바다와 같은 것 같아요. 아니, 사람이라는 게 자랑도 하고 싶고 이겼으면은 막 뽐내고 싶을 텐데, 아, 인터뷰에서 상대팀 감독 얘기는 많이 아꼈다고 하던데요.
네. 그렇습니다. 그 김 감독, 김인식 감독이 그 내가 일본 감독도 아니고 상대팀 작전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건 예의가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이 고쿠보 감독은 처음 사령탑에 올라 대회를 치렀고 어제 경기가 이 고쿠보 감독에게는 큰 상처로 남을 수 있겠지만 훌륭한 지도자가 되는 과정이기도 할 것이다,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이 고쿠보 감독이 가장 비판받는 부분은 칠 이닝 피안타 한 개 무실점으로 호투하던 오타니 쇼헤이를 삼 대 영으로 앞선 팔 회부터 더그아웃으로 불러들인 점인데요. 오타니의 투구수가 여든다섯 개에 불과했습니다. 따라서 충분히 완투도 가능한 상황이었죠.
그렇죠.
네, 일단 그 김인식 감독의 경우에 한 점 차로 앞서고 있었다면 오타니를 더 끌고 가려고 했겠지만 석점 차이라 불펜진으로도 막을 수 있다고 판단한 게 아니었냐, 이렇게 추측을 하고 있고요. 우리 선수들이 아무래도 시속 백육십 킬로미터대의 공을 던지는 오타니와 상대하다가 일본 불펜진과 맞서니까 공이 잘 보였을 것이다. 우리 쪽에 운이 따랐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음.
또 그 전날 경기가 끝나고서도 만약 일본 감독이었다면 오타니를 그렇게 일찍 바꿨겠느냐라는 그런 그 기자의 질문을 받고서요. 이 상대 작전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은 예의가 아니다, 이렇게 아주 정중하게 답변을 거절했죠.
아.
대인, 대인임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줬고요. 패장의 마음을 고려하는 그런 배려, 상당히 박수를 받고 있습니다.
네. 사실은 일본 감독 석점 차가 뒤집힐 거라고는 정말 생각을 못했을 거예요.
생각도 못했겠죠.
그렇죠. 맞습니다.
그리고 사실 투수 왕국이라고는 일본에서 이 정도는 막을 수 있을 거라고 저 같아도 판단할 수 있었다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네. 그게 하늘의 뜻입니다.
그렇죠. 이제 그게 바로 제가 하고 싶은 거예요. 이제 그런 생각이 드는데, 니네는 우리한테 안 돼.
네, 네. 네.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저는.
아, 아니, 우리도 조금 겸손할 필요는 있죠.
<laughs> 아니, 그,
아, 그 오타니 같은 선수 우리나라에도 있으면 하는 그런 욕심도 생겨요.
어, 근데요, 진짜, 아, 팔 회까지 던, 앞에 초반 부분 봤는데,
그럼요.
네.
저 공은 못 치겠다. 이 싶은 생각이 들다가 거의 뭐 삼자 범퇴에 공 뭐 다섯 개, 네 개로 다 전부 다 물러나고 그랬는데요, 뭐.
그러니까 말입니다.
대단한 선수에는 틀림이 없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그나저나 이대호 선수는 이제 미국에 가서 구단과 본격 협상을 한다고요. 메이저리그 구단하고요.
그렇죠. 이 이대호 선수 당연히 미국으로 가야 되지 않겠어요? 그 정도.
어, 그렇죠. 네.
그러니까요.
네, 이대호가 프리미어 십이가 끝나면 빅리그 진출을 향해서 본격적으로 움직입니다. 이 이대호의 국내 매니지먼트를 담당하고 있는 이 몬티스 스포츠 매니지먼트 그룹은 오늘 그 이대호가 십이월 초에 미국으로 출국한다고 밝혔습니다. 메이저리그 윈터 미팅이 끝나면 진로가 최종 결정, 결정될 것이다. 이렇게 덧붙이고 있는데 선수 영입 협상이 활발하게 오가는 메이저리그 윈터 미팅은 십이월 칠일부터 십일까지 미국 테네시주 내슈빌에서 열리게 됩니다.
음. 예.
이대호는 이 시점에 미국으로 출국해서 현지 분위기를 익히고 메이저리그 구단과 본격적인 협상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이 몬티스 스포츠 매니지먼트 그룹은 이대호의 메-, 미국 에이전트사 엠브이피 스포츠 그룹과 지속적으로 대화를 나누고 있다 이렇게 밝혔어요. 또 복수의 메이저리그 구단과 이대호 영입 의사를 보이고 있다고 또 설명을 더 붙였는데요. 일단 그 이대호 선수 다들 아시겠지만 지난 삼 일 기자회견을 열고 메이저리그 진출을 공식 선언했죠. 일단 그 이십일 일 도쿄돔에서 열리는 프리미어 십이 결승전이 끝나면 가족과 휴가를, 휴가를 보내고요. 이십팔 일 연탄 배달 자선 행사가 지금 계획이 되어 있는데 이대호가 날라주는 연탄은 얼마나 따뜻할까요?
아, 또 그게 그렇게 되나요?
아, 이대호 표 안타는 좀 따뜻한가요?
예, 굉장히 열이 많이 날 것 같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올려가 듣겠습니다.
네, 저는 물러갑니다.
네, 고맙습니다. 스포츠에디터 박철성 씨와 함께 했습니다.
아, 우리 박철성 씨 목소리가 오늘은 처음부터 끝까지 한껏 업돼 있었습니다.
음, 네. 아, 어제 경기는 정말 대단했습니다. 끝까지 아마, 아, 어쩌면 어쩌면 하고 보신 분들은 정말 대단한 희열을 느끼셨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확실히 이 모든 스포츠가 다 그렇긴 하지만 끝났야 끝나는 거지 끝나기 전에는 끝나지 않은 것이다라는 얘기가 다시 한번 느껴지는 그런 경기였습니다.
네, 지금 경부고속도로 부산 쪽으로 신갈갈림목에서 수원 쪽으로 지체되고 있다고요. 김한선 통신원께서 사십이 분에 제보를